목토입니다. 엄청 막 신어가지고 뒤꿈치가 다 닳았죠? 앞도 닳았고 일 년은 고사하고 낚시하면서 막 신었더니 몇 개월 만에 신발이 완전 낡아졌습니다. 약간 속상하기도 한데 요걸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관리해서 신으면 약간 멋이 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요거는 이제 운전을 하다 보니까 악셀과 브레이크 그 사이에서 생기는 자국이고, 앞부분 왕창 닳았고 뒤는 많이 닳았죠. 이걸 신으면 약간 여유있게 걷다 보니까 뒤에 바닥이 이렇게 닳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업체를 통해 가지고 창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킴스 슈즈인데 어떻게 변신돼서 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킴스 슈즈에서 창갈이 해온 목토입니다. 어, 요거를 어떻게 리뷰를 해야 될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원래는 내용은 요 창을 중심으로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인스타로 서로 연락을 하고 지내는 이웃분 중에 한 분이 제가 요거 신고 물에 빠진 걸 보고 다음번에 창갈이 할 때는 크레페솔 말고 코만도솔로 교체를 하라고 해가지고 한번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킴스슈즈에 연락을 했을 때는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킴스슈즈에서 어 이거 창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코만도솔 장착을 했습니다. 비브람 창이고, 만져보면 여기 이렇게 약간 탄력감이 있고 뭔가 그립력 좋은 그립력 좋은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키도 좀 커지는 효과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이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단하게 오래 신으면 좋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예상을 살짝 했었던 부분이고, 그거 이외에 이게 질감이 굉장히 특이해졌어요. 제가 여기다가 사피르 크림을 발랐는데 요, 요런 느낌? 이렇게 딱딱하고 반딱반딱한 느낌으로 신고 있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말캉말캉해지면서 가죽 장갑 새로 샀을 때 느낌처럼, 네, 요런 거죠. 요런 소가죽 장갑 처음 샀을 때 느낌처럼 보드랍게 그렇게 바뀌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상태입니다. 외관이야 뭐 제가 신던 느낌으로 오래 가는 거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요거 케어하는 느낌 때문에도 킴스 슈즈에 부탁해서 창갈이도 하고 뭔가 세척이랑 이런 염색 작업을 해서 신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laughs> 그쵸. 이제 찾아보니까 구입한 거는 레드윙 정품 취급하는 데서 제가 그 서플라이 루트에서 구매를 했고, 뭐 정품 등록도 하고 뭘 했는데 그냥 편한 데서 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거. 예, 마음에 쏙 들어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물건이 새로 왔을 때 느낌이고, 창갈이 된 목토를 열심히 신어보고 느낌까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신으면 소리가 조금 나네요. 요거 코만도 솔이라서 엄청 단단한 느낌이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접지 능력도 좋고 걸을 때 느낌도 아주 단단하지 않고 괜찮습니다. 며칠 열심히 신은 목토입니다. 신은 표가 나죠? 요렇게 벌써 조금 닳았어요. 약간 보이시죠? 이렇게 라인. 실제로 신고 리뷰해야 의미가 있잖아요. 목토는 신발 특성이 그런 것 같아요. 끈을 꽉 묶으면 좀 덜한데 여유 있게 이렇게 풀어놓고 터덜터덜터덜터덜 턱턱 턱턱 다니게 되면 요 뒤쪽 부분, 뒤꿈치 아래쪽이 조금 닳게 되는 것 같고요. 신었을 때 느낌은 이전에 크레페솔 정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들어가죠. 네, 쿠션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깊이 굴곡 있는 타이어처럼 여기저기 잡는 부분들 굴곡들 많아가지고 비브람 창이고 그래서 그랬는지 미끄러지는 일은 지금 겨울 들어오고 눈은 온 날은 제가 못 신고 비 오는 날 신어봤는데 느낌 괜찮았습니다. 실제 신었을 때 느꼈던 약간 이질적인 느낌? 그거 하나 남겨놓고, 어차피 다 대부분 이런 창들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니즈가 있어서 만들어진 거니까 확실히 이유가 있고 어느 정도는 만족도는 예상을 하실 테니까 그거 말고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발을 디딜 때 요렇게 밟고 가잖아요. 요렇게. 근데 요렇게 디디는, 요렇게 예전 크레페 솔일 때는 요렇게 딱 디디면은 쿠션감이 말캉했는데 요 부분은 조금 오히려 더 얇게 느껴집니다. 계단을 올라가거나 할 때 느낌으로는 조금 얇고 쿠션감이 얇은 부분이 있을 수 있더라. 그리고 계단 내려갈 때 요 뒷부분 혹시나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신으시면 좋을 것 같다 정도가 제가 만족하면서 지난 일주일 이상 목토를 창가리하고 신었을 때 느낌입니다. 적극 추천입니다. 저는 네, 다음번에는 아마도 포스트맨을 다른 형태로 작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킴스슈즈에서 십만 원 이하의 한동안 새 생명을 불어넣은 느낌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작업하는 과정에서 이것저것 연락을 잘 주셔가지고 거꾸로 제가 뭘 물어보지 않아도 잘 챙겨주시는 느낌이라서 작업을 의뢰한 입장에서 마음 편한 부분도 네, 킴스슈즈를 신뢰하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늘 리뷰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킴스슈즈. 예.